선수가. 이분들도 엄청 짧네요, 선수가. 이분들하고 비교했을 때는 이제 종환님 실력이 조금 딸리는 것 같긴 해요. 여기서 이렇게 치는, 어웨이에서 치는 거 말고 본방에서 치는 거 봤어요. 본방에서. 그러니까 종환님 공 자체가 일단은 타격으로 굉장히 많이 치는 거예요. 타격. 그 당점과 힘 조절로 치는 게 아니고 타격으로 굉장히 많이 치는 스타일이에요. 타격으로. 오히려 이분 이십이 점 분이 그냥 샷으로 치는 스타일이고, 한 요 정도 이기고 있으면, 요 정도 이기고 있으면은 아마 구장에서 치는 것처럼 그렇게 보낼 법도 한데, 어, 굉장히 타격이 많이 들어가나 보네. 그리고 옆돌리기, 좀 전에 요거 못 친 거, 옆돌리기. 옆돌리기도 수구가 너무 빨라요. 어, 종식님 말이 많, 제가 착각했는데, 약간 팔로우로 친다고 하셨는데, 요런 공은 이렇게 타격으로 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미스가 난 거예요, 제가 보기엔. 그냥 살짝 여기까지 얹어 놓는다는 느낌으로, 공을 얹어 놓는다는 느낌으로 가야지, 테이블도 가뜩이나 긴데, 끄는 데다가 타격까지 들어가니까, 어, 공이 되게 그 불확실하게 다니, 돌아다니는 거예요. 공, 수구가 테이블에서 좀 본인이 원하는 것보다 불확실하게 공이 돌아다니는 거예요. 어, 자, 아까 그 옆돌리기 요런 배열이었던 것 같은데, 요런 비슷한 배열이었던 것 같은데, 어, 보세요. 종환님이 공 치는 스타일은 뭐냐면, 음, 굉장히 강한 임팩트로 이렇게 살짝 하단도 주고 분리각도 이렇게 만듭니다. 분리각도 굉장히 강하게 만들어요. 굉장히 이제 강하게 여기까지 임팩트를 줘가지고 분리각으로. 그러니까 공이 수구가 엄청 빨라. 그래서 여기서 또 튕겨내요. 여기까지. 그래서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 빠지는데, 제 얘기는 뭐냐면, 어, 아이고. 자, 똑같은 당점입니다. 종환님. 똑같은 당점인데, 음, 옆단으로 약간 하단 이렇게 들어가겠죠. 밀리면 안 되니까. 어, 요 정도, 요 정도, 아니면 조금만 더, 요 정도의 하단이 들어가고, 요 정도의 하단이 들어가고, 그리고 샷을 너무 깊이 들지 마세요. 샷을. 그리고 배팅이 강한 게 아니고 당점을 정확히 주는 샷을 하세요. 당점을. 너무 여기까지만 하단 임팩트, 하단 당점을 먹게끔. 그러면은 수구를 이렇게 조금 슬로우로, 똑같은 분리각인데, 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가는 속도가 틀려요. 속도가. 여기서부터 여기, 여기까지 가는 속도가. 속도가 틀려요. 종아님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갔다면은 요 공은 조금 이렇게 느리게 갑니다. 느리게. 왜 이렇게 치라고 하냐면은 <clears throat> 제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초반에 말씀드렸는데 시간 지나면 좀 슬로우로 칠 것 같다고 했는데 어, 시간 지나면 슬로우로 칠 것 같다고 했는데 아직 테이블이 낯설어서 세게 세게 치는 줄 알았는데 어, 이렇게 강하게 강하게 치면은 테이블 파악이 안 돼요. 테이블 파악. 이렇게 부드럽게 부드럽게 보내놓으면은, 자, 회전을 주고 회전을 주고 이렇게 부드럽게 보내놓으면은 수구의 진행 방향을 정확히 알 수가 있어요. 수구의 진행 방향을. 회전을 줬을 때 이렇게 짧게 빠진다. 어. 그러면 요거는 조금 분명히 내가 정확하게 쳤는데 우리 본방 테이블에서 이렇게 치면 들어갔는데 요 공이 짧게 빠져. 그럼 요 테이블은 좀 짧게 짧은 테이블이고 똑같이 쳤는데 음, 이 테이블처럼 미끄러진다. 이렇게 똑같이 쳤는데 회전 먹고 여기까지는 떨어지는 게 비슷한데 여기서 쭉 뻗어나가 이렇게 음, 끝까지 회전력이 살아서. 아, 그러면 요 테이블은 우리 테이블 자기가 치는 본방 테이블보다 좀 긴 테이블이나 긴 테이블이구나 해가지고 나중에 나중에 비슷한 배열이 있었을 때, 이런 비슷한 배열이 있었을 때는 요 원쿠션 지점을 조절을 할 수가 있어요. 원쿠션 지점. 원쿠션 지점을 조절할 수 있어요. 조절할 수 있어요. 어, 제가 보기에도 의학생님하고 좀 비슷한 것 같아요. 의학생님 말하고, 음, 저는 이제 초반에 공을 너무 잘 치셔가지고, 아, 테이블을 못 믿어가지고 좀 강하게 강하게 치는구나 했는데, 일단 공 치는 스타일 전체가 좀 빨라요. 빠르고, <clears throat> 이렇게 치면은 테이블 파악을 하기가 어려워요. 테이블 파악을 하기가. 테이블 파악을 하기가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러니까 그 구장에서도 연습을 하실 때, 구장에서도 연습을 하실 때, 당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음, 금빛 여울님 이렇게 느낌 오셨어요. 금빛 여울님. 자, 요렇게 약간 하단 당점을 주면은 하단 당점을 정확히 주고 두께를 조금만 더 써보세요. 두께를. 그래서 내 공을, 내 공을, 수구를 조금만 좀 천천히, 적당한, 적당하게. 만약에 지금 종아님이 친 공 속도가 한 백이라고 치면은 그거에 한 절반 정도는 줄어도 돼요. 절반 정도 속도가. 절반 정도는 속도가 줄어도 돼요.